제가 오늘 이곳에 온 목적은 통영지방법원에 그 민원 서류를 제출할 목적으로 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것이 이제 통영경찰서에서 검찰청에 송치시킬 때 사용한 조작 사진입니다. 여기 있는 사람이, 피켓을 들고 있는 사람이 저예요. 그런데 사실 이거 조작 사진입니다. 여기 통영경찰서에서 이런 사진을 통해서 저를 송치시키고 3년 동안 공판에서 이런 조작 증거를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게 합성 사진이라고 증거 조사를 해달라고 했는데 증거 조사를 뭐 저에게 증거 조사 결과를 말해주지 않았어요. 공판 조서 보니까 증거 조사 결과를 뭐 고지했다고 돼 있는데 저는 고지받은 적이 없습니다. 증거 조사 안 해줬습니다. 이거 제가 증거 인부할 때 이거 조작됐다고 말했습니다. 이거 사실 조작된 사진이에요. 먼저 이 사진을 이쪽에서 증거로, 제 범죄 증거로 이렇게 조작해서 만들 때 날짜를 23년 5월 2일, 5월 2일이라고 했습니다. 제가 5월 2일 날 이 장소에 서서 이렇게 피켓을 들고 사람들 지나갈 때 통영경찰서에 사람들이 증거를 위변조했다고 제가 명예훼손을 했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이 시간에 이 날짜에 여기에 와가지고 피켓을 들고 이렇게 서 있었던 적이 없습니다. 제가 맨 처음에 잘 몰랐어요. 그런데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가 시외버스 버스표입니다. 여기에 보면 시간이 뭐 5월 2일 12시 29분으로 되어 있어요. 제가 부산에서 이날 이렇게 오후에 통영으로 왔습니다. 올 일이 있어서 12시 넘어서 1시 정도에 이렇게 차를 타고 온 거죠. 여기까지 오려면 두세 시간 걸립니다. 그런데 통영경찰서에서 그 증거를 조작했어요. 무슨 증거를 조작했냐?